안녕하십니까. 교육의 올바른 시선을 제공하는 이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감정적인 영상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종사하는 직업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사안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 객관적으로 또 사실을 전달할 수 있을 거라고도 생각합니다. 교직 경력 23년이고요. 학부모 경력 12년이니까요. 저는 교직 경력 23년 동안 단 한 번도 아동학대에 관련된 일에 연루된 본 적이 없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아이들을 잘 지도하고 학부모들과 잘 소통하고 생활지도를 진심으로 열심히 했습니다. 대단한 비결이죠. 그런데 여기서 결정적인 한 가지 비결이 빠져 있습니다. 그 결정적인 한 가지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결정적 한 가지 비결은 바로 운입니다. 보통의 학부모님들과 보통의 학생들과 함께한 23년의 운입니다. 이게 뭐죠? 이 비참한 현실, 이 비극적인 현실이 바로 2023년 초등교육의 현장이고 현실입니다. 운이 아니면 그 누구나 아동학대범이 될 수 있습니다. 3월 7일 MBC에서 PD수첩이 방영되었습니다. 그 PD수첩의 제목이 나는 어떻게 아동학대 교사가 되었는가 였습니다. 사실 그 PD수첩의 영상은 제가 보기에는 많이 순화되고 오히려 많은 부분이 축소되었습니다. 잠시 후에 그래프를 보시죠. 이런 그래프가 있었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면 유독 2000년, 2021년이 좀 적습니다. 이제 아동학대 건수가 900건, 1000여 건입니다. 그 전까진 2000여 건에 육박했던 아동학대 사건이 이땐 그렇습니다. 왜냐? 이때가 바로 코로나 온라인 수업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때가 이 정도였습니다. 올해 본격적인 대면 수업이 시작됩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어떤 사태가 현장에서 벌어지게 될까요? 방송을 보신 모든 분들은 공감하셨을 겁니다. 교사는 방법이 없습니다. 걸면 걸리는 겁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 따위는 교사에게 해당되지 않습니다. 오직 징계와 처벌만 있을 뿐입니다. 설령 무죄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때까지 쓰여지는 시간, 비용, 정서적 피해는 고스란히 교사한테 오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교사가 교직에 대한 회의, 그 다음 현장에 대한 두려움, 자기가 가졌던 교육 철학의 붕괴는 이 공교육에서 정말로 소중한 선생님 한 명을 잃게 되는 겁니다. 매년 2,000명 가까운 선생님이 이렇게 현장에서 사라지는 겁니다. 그냥 몸만 남아 있는 겁니다. 선생님은 안 계시는 거예요. 몸만 남아 있습니다. 왜?
저희도 인간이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런 허울 좀 몸만 남아 있는 겁니다. PD수첩에서 정말 안타깝게 세상을 등진 젊은 선생님의 사례를 봤습니다. 사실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왜냐하면 신규 선생님일수록 정말로 열정을 가지고 진심으로 아이들을 사랑하고 그리고 정말 그 누구보다도 사랑으로 학생들을 지도했을 테니까요. 물론 미숙한 면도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저희 교사는 현장에서 계속 경험을 하면서 성숙하고 발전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부분이 충분히 이해되고 양해되고 보듬어 줬어야 되는데 정말로 안타까웠습니다. 다시 한번 이 그래프를 보시겠습니다. 정말 정말 지금 현장에 있는 교사들이 이렇게 아동을 학대하고 있을까요? 전 현장에서 많은 선생님들을 만나봤습니다. 저보다 훨씬 능력 있고 재능 있고 열정 있으신 선생님들 정말 많이 계십니다. 오히려 경력이 낮으면 낮을수록 더더욱 그런 선생님을 많이 뵀습니다. 사실 좀 부끄럽기도 하지만 지금 선생님들 저 때보다 더 우수한 성적으로 교대에 입학하시고 저보다 더 치열한 경쟁으로 임용고시 합격하시고 들어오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저보다 더 민주적이고 합리적인 방식으로 학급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런 선생님들이 이렇게 아동학대를 많이 한다고요? 믿어지십니까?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 제 경력 때나 우리 선배 교사들이 이렇게 아동학대를 할까요? 실제 통계 자료가 저 정도면 고소고발 가기 전에 민원 단계라는 것이 있는데 그러한 민원은 최소 10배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년에 2, 3만 건의 민원이 있다고 보시면 틀리지 않으실 겁니다. 절대 과장된 숫자도 아니고요. 그래서 현장은 지금 어떻게 됐느냐? 현장은 지금 두 가지 감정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무력감입니다. 생활지도 안 하면 됩니다. 아니, 못합니다. 일부 아주 극소수의 학생들이나 학부모의 폭언, 폭행? 참아야 합니다. 이러다 보니 이미 현장 무너진 공교육, 이미 현장의 공교육 현장은 무너졌습니다. 이 무너진 공교육 현장을 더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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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이제는 무덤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켜주십시오. 저희가 모욕받고 짓밟히고 뭉개지는 그것 자체로 힘들긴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피해가 고스란히 우리 아이들한테 갈 것이고, 나아가 우리 사회한테 갈 것이고, 결국은 우리 나라에게 피해를 끼칠 겁니다. 마지막으로 교육당국에서도 팔짱만 끼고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하지 마시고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은 중재기관을 만들어서 교사가 아동학대로 신고를 받더라도 바로 경찰과 검찰로 넘어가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그리고 교권, 아니요, 교권이 아니라 교육 현장을 보호할 수 있는 구체적인 법안과 실질적인 조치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학생들이 선생님과 학생이 즐겁고 보람차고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육당국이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것을 하기 위함이라고 감히 생각합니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앞으로 더욱더 노력할 겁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께서 교직에 대한 어려움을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지금 이런 당면한 과제를 좀 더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공교육은 선생님을 위한 공간이 아닙니다. 학교는 선생님을 위한 공간이 아닙니다. 우리 학생들을 위한 공간이고 넓게 봐서는 우리의 미래, 우리나라를 위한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저희를 지키는 게 아니라 결국 우리 아이들, 우리 미래, 우리나라를 지킨 일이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